응. 지금 우리가 그 테니스장에서 한 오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 여기 동네인데, 이게 이제 차로 들어올 수 있는 섬입니다.
섬, 섬.
섬. 쭉 이제 배가 나가지, 그지? 그 다리를, 섬으로 가는 다리를 넘자 말자 완전히 새로운 동네. 여기는 이제 완전히 관광지라 가지고, 아, 제이슨하고 이렇게 가고 있어요.
부자 동네.
우리는 유튜버. <laughs> 유튜버. 야, 엄마 이제 봐야지, 이거. 야, 근데 비가 와가지고, 어, 뭐, 뭐, 그래도 그런 대로 괜찮네. 야, 이 피지 부자들은 여기 다 사나 보다.
들어가 볼까?
아니야, 됐어. 뭐, 다 똑같은데. 이 동네가 완전히, 이거 봐, 저기도, 저기,
어?
어, 저기, 봐, 저거, 저거는 저거 밥 먹으러 나가는 배인가 봐. 그지?
크루즈.
크루즈, 크루즈. 저 우리는 지금 한 바퀴를 돌아서 저녁을, 이른 저녁을 뭘 먹을까 고민을 했는데, 아빠는 mud crab을 꼭 먹어야 된다 그러고, 제이슨은 음, 시, seafood 말고 딴 거 그래가지고 <laughs> Mud Crab Seafood and Steakhouse가 있더라고.
뭐든지 mud crab만 안 먹어. 거기가
그래서 그걸로 가려고 지금.
몰라.
여기 그 피지 말로 안녕하세요가
몰라.
뭐지? Bula bula. 야, 엄마 재밌지? 아빠가 설명 잘해주니까 그지? 고개 끄덕끄덕 해봐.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오늘 저녁에, 내일 저녁에 뽀뽀해줄게. 에이. 자, 이제 식당을 찾아서 가보자.
가보자.